아,
이게 또 그렇게 되네.
저 어떤 거 한다고요?
한조요.
그러려고 그랬죠.
릴리님 메르시요. 아니.
드라 말고 메르시요.
<laughs>
내가 들어가긴 하는데요.
이메르시.
네. 아니, 나갔다.
애쉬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근데 애쉬는 검증은 안 됐지만 괜찮을 것 같아요. 애쉬도.
플레이 시간 몇 시간일까요? 지금?
저기 애쉬 나왔다. 사운드.
그러게요.
플레이 시간 1분 미만이에요, 저 애쉬.
예, 위아님들은 방벽과 잘 왔다 갔다 하시며 슈퍼플레이 해주시면 되고, 나머지 넷은 똘똘
아,
혹은 어디서 있어야 되나요?
뭉쳐서 호르근이 이제 오리사 방벽 뒤에서 상대방 이제 방벽 있으면 오리사랑 같이 열심히 깨주시면 됩니다.
아, 나. 오케이.
그리고
형 갈고리 내가 쓸 때까지 쓰지 마.
꼼짝마 갈고리는 상대의 조합에 따라서 이제 만약에 윈디처럼 뛰어드는 애 있으면 우리 스나 물리는 거 케어로 써주세요.
네.
딱 봐도 벌레예요.
아유, 벌레. 나이스.
그
위도우 돌아요. 위도우인가 뭔가 돌아요, 오른쪽.
위도우 돈대요. 살렸어요.
야, 겐지.
겐지 부조화.
아, 이런.
방벽 깨져요.
넵.
아이너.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에 겐지.
형 아니다.
어허.
아직 아니야.
오케이.
오른쪽에 겐지 아직도 있어요.
정면에 간다.
아, 와, 이게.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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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왜 이렇게 다
아이고.
예.
치명상이 됐어? 쌤 힐 좀.
와, 한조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 러시님 오셨다.
우리가, 우리가 계속 없다.
상대 벌레 조합이구나. 그리고 저희 바꿀까요? 윈디로? 돌진으로 바꿀까요?
오케이.
왜 죽지, 얘들?
뭐부터 팰지 얘기를 잘 해주시고.
아이고.
서필은 모이라로 갈게요.
<laughs>
이거
역시 매니저님이다. 들어가나요? 어쩌나요?
못 비빌 것 같아요.
빼나요?
아,
빼요 빼요 빼요.
아이고, 조심 조심.
2등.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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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윈스턴 어디가?
살려요. 저 윈스턴 쪘거든요.
잠시만요.
아, 여기 뒤에 겐지, 겐지.
뒤에 겐지 있대요.
겐지?
도망갈게요. 겐지 오른쪽에서 도망갔고.
나이스.
위도 훅 샷.
나이스.
쟤 누가 나 아픈데?
어,
잠깐만요. 올라오고 있습니다.
위도 쪽으로 용 써볼게요. 그때
아,
와,
덮쳐 죽어요.
이거
파워헤드 졸라 큰데.
오케이.
이거 살릴게요.
호빵 치고 아, 이거 방벽 있구나. 나이스.
뭐야, 어디 갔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용검, 용검, 용검.
또, 아, 네, 좋게요.
포커싱 될까요 이거? 나이스.
나이스. 와우, 헤드를. 까셨네.
뭐야? 쟤들 뭐해?
맛집.
맛집.
맛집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 조져. 조져.
나이스.
나이스.
저 힐러 조합이 수비공 정면에.
야, 위도 개피. 겐지 위에 있다.
나이스. 저 이제 빠질게요.
다 잡았고.
겐지 반피.
아, 잠깐만.
빠질게요, 빠질게요.
네.
<laughs> 지도자가 다
저 힐러 조합이 수비공은 없거든요. 근데 수비공 필요한 게 이제 밥하고 저건데 뽕검인데, 뽕검은 도망치는 게 답이지만 그냥 용검으로 오면, 아 뭐야, 나 들구수 날렸어.
아, 진짜.
실화야? 죄송해요.
위도우 살릴게요.
자, 미쳤다. 넵.
오른쪽 밑에 한 조. 오른쪽 밑에 한 조.
오른쪽 밑에 한 조요.
아, 저 살짝 빠질게요.
넵.
너무 아프다.
아이고, 왜 맞지 이걸?
아니?
오른쪽에 겐지. 일로 와봐.
아, 지랄.
위선, 아이고.
오오오.
수면님, 아이고, 잠깐만.
저 이거 빠지면서 싸울게요.
오.
겐지랑 눈 마주쳐.
빠지면서 싸울게요. 저 최대한. 마지막에 한번 비비는 걸로.
아!
잠깐만요.
<gasps>
위도 말린다.
말렸다, 말렸다.
빠졌다 마지막에 비빌게요.
오른쪽으로 나갈게요, 그냥.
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융화랑 발키리 같이 쓰면서 싸워도 될 것 같아요.
어우 쉣.
이거 겐지 포커싱 해주세요. 아유, 초월이다.
이거 위도우가 메르시 보는데?
아하하.
에반데? 나이스.
뭐야.
위도우 보러 간다, 한조가.
한조가 위도우 보러 간대요.
한조 겐지 둘 다.
아이고.
아, 이거 화물로 와야 돼요?
오, 야.
아이고.
힐 밴 에반디요?
맞았다.
드레님 일어나!
<laughs> 우리 디바랑 메르시 있어요?
<laughs>
비빌 수 있거든요?
메르시, 아이고.
아, 자폭.
하나 다운.
와.
자폭으로 살려볼라 했더니.
이거
쓸만한데?
계속 거야?
아예 딜러까지 돌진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혹시?
계속 비벼?
용 한번 쓰시고. 는 살아계시는구나.
겐지만.
안 밀렸구나.
애쉬 컷.
밀린 줄.
안돼 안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밀렸나? Nice.
오 나이스.
자,
앞에 야타.
피관리 피관리.
Nice, nice.
힐구슬 따라갈래.
왜? 또 당하는 줄 알았어.
아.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못 맞았어?
이거 밥.
아니요? 아니요? 싫어요?
밥 그냥
나.
밥 잘 처박혔다.
각 안 나오게 잘 피해 있을게요, 그냥.
네.
네.
상대 궁이 밥 빠졌고 용검 거의 찼을 것 같거든요, 아마. 다시.
나도 탔어, 가자.
어,
가자, 가자, 갑시다.
이거 겐지 지원할게요.
나 못 먹었어.
넵. 갤레시 해주세요.
와, 씨부레!
잠깐만, 이거
아나 여기 왼쪽 아래 혼자 있는 거 같거든.
네, 용검 있네요.
조졌다, 이거.
아이고.
아.
겐지 개핀데.
아, 나 갈 곳 잃었어.
겐지 뽕 받았어요.
와, 이걸 다시
이걸?
근데 검은 끝났거든요.
뽕을 쓴다고?
우리 원힐이라 조심.
와, 뭐야.
아.
순삭당했네.
힐러 없어요.
네.
아, 초월 뺐다 이거.
와, 초월 썼네.
아, 개피어서 죽일래.
이거 빠질게요.
아.
네?
나 좀 데려가요. 어디 남일이에요? <laughs>
<laughs> 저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위도우 백숙.
위도우 백수.
네, 제 구슬 보낸 곳에 지금 위도우 있어요.
93초까지요.
뒤에 겐지 돌고 지금
오케이.
반피로 도망갔고.
궁이 뽕까지 썼고 초월까지. 쟤네 남은 궁은 없을 거거든요. 지금 하나씩 채우고 있을 거예요. 지금 수비궁 없어서 겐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메르시 2층 볼게요.
야, 위도우 몇 초까지야?
겐지궁하고 밥, 글쎄요, 제가 못 봤네요 그건.
겐지 올라왔어요.
20초 23초 지났어요.
거의 끝났을 것 같아요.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대요.
네, 아, 너무 아파.
정면 1층에 한조.
정면 1층에 한조.
아, 이거 화물 한번 막아야 되는데?
네, 이거 제
저걸
안
아이고
막냐?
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저 힐 비어요, 메르시.
아나 개피래요. 힐 빈대요 메르시.
빨려?
왼쪽에 한조 있어요.
네.
정면. 이거 포커싱
하나 반피, 하나 반피.
왼쪽에 한조.
맞춰서 터쳐야 돼요. 다들은.
한조 반, 아이고.
이렇게. 오른쪽에, 왼쪽에 한조.
위도 위에 프리 딜. 위도 위에 프리
하나 개피.
바로 바꿀게요.
딜.
네.
근데 위도우가 위에 프리 딜인데요?
네, 잠깐만요.
제
위도우 반피.
뒤에 애쉬도 있어요.
뒤에 애쉬, 뒤에 애쉬.
왜 뒤에서 와?
제 파라 꺼냈거든요. 이거 파르시로 조금 신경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이거 앞에 젠야타 물게요.
넵, 젠야타.
야타 보는 중.
겐지 반피?
나이스. 마찬가지로 계속 포커싱 맞춰서 터치면 될 것 같고, 이제 이번에 상대 궁 한 개도 안 썼거든요.
왼쪽 1층에 하나.
네, 이제 백숙 썼고 백숙 17초까지.
초까지.
이거 왠지 궁 오겠다.
네, 상대 궁 거의 다 찼을 거예요 아마.
위도우 왼쪽 1층. 위도우 왼쪽
저
나머지 5명.
1층.
뒤에 뭐 소리 나서 뒤에 애쉬, 뒤에
야타 보는 중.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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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애쉬.
애쉬 본체 잡을게요.
애쉬 제가 볼게요. 나이스.
컷.
밥은 적당히 피해서. 뒤에 아나도 있어요. 아, 이걸 밥한테 뽕을 준다고 미친 거 아니야?
공 있으니까 괜찮아요.
오케이, 확인.
뒤에 아나, 화물에 아나.
아.
괜찮아요. 이거 싸워도 괜찮아요.
하나 개피.
싸워도 돼요.
한쪽 컷, 한쪽 컷.
저 국밥 왔다, 제대로.
실비어요.
야, 쟤는 콩나물 국밥인데?
<laughs>
네. 쌤, 나 힐.
개피 엄청.
넵넵넵넵.
아니, 콩나물 국밥이라고?
돼요?
맛집 아님?
용 초월, 아, 용 검하고 용하고 초월 있거든요. 용검 오면 포커싱 할게요.
안 돼, 안 돼.
어우.
위도우 1층.
위도우 1층이야.
야, 겐지 뒤에.
이거 먼저 포커싱. 겐지 먼저 포커싱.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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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먼저 focusing. Nice.
나이스!
와, 나 터짐.
아, 나이스, 나이스.
한조.
또 왼쪽 위.
앞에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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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Nice. 이거 뛰어들어도 돼요, 저희. 달려들어도 돼요.
저 위도우한테 뛸게요, 위도우.
저희 근데 메카는 없어요.
메카 없음.
아, 그래요? 그럼 저 도망갈게요.
아, 진짜 뛴다고?
베레타 개피, 아니, 반피.
초월 뺐다.
하나도 개피.
나이스.
볼 빠졌고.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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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2층에 위도우, 2층에 위도우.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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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겐지 반피.
위도 본주.
겐지, 겐지 뒤에, 개피.
나이스.
겐지가 겐지 컷.
나이스.
어, 뭐야.
우리 힐러 없어요?
죄송해요.
잠깐만. 너 살릴게.
넵.
오케이 오케이.
45초까지요, 위도우. 뭐, 45초, 44초.
아, 말 안
아이고, 위에 위도우.
잠깐만. 아이고, 미안해요, 쌤.
이것도 한 번 더 뛰어들어도 될 것 같아요. 융화 쓸게요.
위도우 개피, 위도우 개피.
여기 아래 뭐 있거든요.
한조 뒤로 돈다.
용용용용용용.
아!
Nice.
아!
아!
Nice nice. 정면에 위도우 있어요.
위도 정면.
뭐야, 리퍼 뭐야?
상대 리퍼 나왔거든요.
리퍼 에바야.
디바랑
리퍼 에바예요.
갑자기?
디바랑 리퍼예요.
애쉬 빼고.
이러면 궁이 상대 위도우 백숙 돌았을 거고 뽕 발키리 정도.
나왔어?
아, 나 이거 그냥
포화 낚시 할게요. 포화 낚시.
네.
들켰어요.
뭐야, 리퍼 미안.
뽕 발키리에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잘못했다.
뽕 발키리에 백숙 정도인데
네.
위도 2층.
위에 위도우 나이스.
어, 야, 잠깐, 위도.
위도 반피.
쌤, 나 힐.
나이스.
어디 계시죠? 잠깐만요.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메르시 다운, 메르시 없어요.
나이스.
어, 나 이동해.
이거 리퍼, 이거 디바 뽕 받았거든요. 이거 포커싱해서 터칠 수 있을까요? 용 굴러와요, 뒤에서.
쓸 수 있어.
충분히 돼요.
용
뭐,
나 먹은 거야?
굴러가요.
뭐야?
저,
용이 왜 졸로 나와?
거점에서 쏜 것 같아요. 리스폰에서. 나이스.
나이스.
와, 1-2가 안 넘네, 지금.
하나, 둘.
릴리님 고생하셨어요. <laughs> 일단 그럼 와우, 나이스.
아! 녹화 끊었는데.
제가 하고 있습니다.
난 방송 중이기 때문에.
이거 뭐야?
나이스.
똥꼬샷?